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파파프라
젓갈에 밥 한 솥 불가능.
파는
팀브.
저희가 오랜만에 또 연말에 광고 몰아치기 하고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는데 오늘도 이제 돈을 엄청 받은 광고는 아니고,
네. 네. 그건 아니죠. 사실 오늘도 이제 굉장히 조금 의미가 있는 사회적 가치, 그리고 또 이제 중소기업 소상공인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.
그렇죠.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밥도둑 시리즈도 찍었고 뭐 밥 많이 먹기 이런 것도 찍었는데 강경젓갈협동조합에서 나온 낙지젓 뭐 각종 젓갈들이 있고요.
네. 네.
요거는 이제 또 삼 대째 만들고 있는 보령쌀, 보령쌀입니다.
보령.
이런 기업들이 사실 좋은 업체도 많지만 마케팅 비용이라는 게 좀 있기 때문에 못 쓰는 곳들이 있어서 이번 프로젝트가 그런 프로젝트인데 그것을 기념해서 우리가 오늘 열심히 파이팅 넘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쵸. 네. 네.
쌀 감아갖고 범 가려가지고 근데
아, 알겠습니다.
너 옛날에, 야, 옛날에 너 옛날에 그 선능력 호스트바 다닐 때 그거 열심히 했었잖아.
버니! 미친 새끼 아니야?
<laughs>
야, 오늘 요리사는 밤비 피디님인데 하나 둘 셋!
김 다 나갔어, 나갔어.
오!
와. 야.
근데 이거 냄비가 오에서 칠 인분인데
아니 죄송한데 이걸 다 먹으라고요, 이걸?
밥 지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<laughs> 감이 안 와서 그냥
아니 이거는 손이 큰 게 아니고 이거는 승진이 형보다 큰 건데?
범이 혼자 다 먹을 수 있잖아요.
뭔 개소리야? <laughs> 자, 그럼 젓갈에 밥 한 솥 가능 불가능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외쳐주세요, 제키!
더! 짠!
규칙은 따로 없습니다. 맛있게 한 솥 다 드셔주시면 되고요.
오케이. 이 밥이 서해안의 간...
와,
<laughs> 자, 이 밥이 서해안의 간척지에서 재배가 돼가지고 그래서 윤기가 흐르고 굉장히 감칠맛이 나고 그, 그쪽이 일조량이 많아요.
대박이다. 아니 근데 진짜, 아 진짜요?
서해 쪽이.
다른 이렇게 읽어 <laughs> 읊어드려 임마!
<laughs> 이 쌀은 서해안의 간척지에서 재배되는데 거기에 일조량이 풍부하고 물도 맑고 깨끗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쌀이 윤기가 흐르고 찰기가 오시고요 지리고요 레리고 에이사도 먹고 울고 갔던 바로 그 밥 보령쌀 삼 대째.
근데 흰쌀밥 맨밥 가끔씩 약간 따뜻할 때 먹으면 맛있잖아.
아.
아 진짜 농담 아니고 계속 씹어봐.
음, 음, 음.
달아. 이게 달콤한 게 뭔 달콤함인지 알지?
쌀이 맛있으면은 반찬이 필요가 없거든요.
어? 그럼 저는 반찬이 있어야 돼가지고 <laughs> 그러면 엄마.
<laughs> 그만큼 이제 기본만으로 가도 되는데 오늘 젓갈이랑 같이 먹지 않습니까? 오늘 쌀의 진짜 맛의 극치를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나 솔직히 말해도 돼?
네.
쌀이 좋은 건 알겠어.
음.
진짜 쌀이 좋아. 실제로 이제 농협 협동조합 법인에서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 품질이 보증이 되어 있고, 그걸 떠나서 밤비 이지집의 쌀 진짜 잘 나. <laughs> 시집만 가면 돼, 저 집에.
지금 시집가면 여자가 요리해야 된다 그런.
아니, 아니, 아니.
근데 진짜 그 맛있는 밥은 찰기가 있고 단맛이 난다라고 하잖아요. 이 밥이 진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이게 또 이제 삼 대째 보령쌀이잖아요. 그래서 청년분이 직접 도전을 하시고 직접 하시다 보니까 신뢰가 가는 그런 밥입니다.
네, 잠깐만. 또 여기 계신 지금 청년 사업가 너 아니야?
근데 이분 누구 닮았는데?
야!
아, 밥 좀 먹었으니까 또 먹으면서 풀고 젓갈 한번 먹어봅시다.
네. 근데
지금 가리비젓, 낙지젓, 꼴뚜기젓, 명란젓.
아니에요.
응?
뭔데요?
뭔데?
<laughs>
욕이 나올 뻔해가지고. 뭐부터?
저는 솔직히 낙지젓. 낙지젓이 땡기네요.
아, 이 친구 좀 안 해. 말고.
가장 비쌀 것 같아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요 친구는 꼴뚜기젓. 재창이젓.
너, 너, 너 형이네.
늦었어 이 새끼야. 내가 먼저 했어 꼴뚜기 새끼야.
넌 오징어잖아.
오징어는 없거든.
바른 말,
나 해버리고 싶네. 이거 명란젓은 밥 위에다 따뜻하게 올리는 그, 그 스타일 아시죠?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 아, 당연하죠. 한 마리 하나씩 드릴게요.
아, 이거는 뭐 일, 이 년의 애들도 못하는 방식이죠. 이 정도 명란젓 가서 알지, 알지.
아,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오늘 좀 기분이 좋습니다, 제가.
젓갈의 생명은 얼마나 염분기가 있고 얼마나 식감이 보존이 잘 되었고 유지가 되느냐, 그리고 양념의 매콤함. 낙지 젓갈부터.
낙지. 어, 낙지가 큼직하다. 엄청 알이 커. 음.
음, 밥 조금 먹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무래도 젓갈이다 보니까.
원래 젓갈만 먹으면 그럴 수가 있죠.
가리비 젓갈 같은 경우는 식당이나 이런 데서 좀 가끔씩 서비스로 좀 나오죠.
음.
음.
낙지는 진짜 쫄깃하고, 낙지는 알도 진짜 크거든요. 얘도 알은 큰데 얘는 좀 쫄깃하다보다는 아삭하다 해야 되나? 무말랭이 같은 느낌도 나고.
일단은 전반적으로 매콤하진 않네요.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음식들이 좀 다 매콤해지고 있거든요.
그쵸, 그쵸?
근데 매콤해지는 게 꼼수 중에 하나예요. 그 본연의 잡내나 상품성이 떨어지는 것을 일부러 매콤하게 만들면은 매콤함으로 그게 다 잊혀지거든요.
음.
근데 여기 지금 나열되어 있는 모든 젓갈들은 전반적으로 매콤한 향이 가득하지 엄청 맵진 않네요.
음.
그래서 먹기도 간편하고 밥이랑 비벼 먹으면은 끝장날 것 같습니다.
우리 참기름 없죠?
참기름에 이거 비벼 먹는 거?
명란은 참기름을 먹어야 됩니다.
오, 와, 이거 끝나, 이거 끝나지.
감사합니다. 오지구요, 지리구요.
마 비벼, 마 비벼야지. 내 이름은 성강호야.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오 년째.
와, 이거 진짜 만수르도 이렇게 못 먹을걸요?
아, 이게 지리지, 이거. 이렇게 많이 푹 넣어가지고.
음!
맛있어? 와, 지린다, 지린다.
이거면 나 밥 한 스무 공기 먹겠는데?
어? 과연.
음.
음, 이건 너무, 이건 진짜 인정이야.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.
개화기 이제 옛날부터 삼 대 시장이라는 게 있었어요. 그 시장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강경 대흥시장이라는 곳인데, 거기서 이제 이백 년 전통으로 이제 역사를 유지하고 있는 그 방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라 가지고 가면은 이제 조상님을 만날 수 있는 거야.
삼 대 시장. 음. 와. 너 근데 그럼 우리나라 지금 오천
조상님!
바른 말,
아, 지금 맛보기만 했는데 저는 밥을 거의 다 먹었습니다 벌써. 자취하면은 반찬을 요렇게 딱 덜어서 먹는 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빨리 상해. 젓가락 몇 번 닿으면은 젓가락 되게 짜잖아요.
어.
염분이 강할수록 음식이 잘 안 상해요. 근데 염분이 왜 강한지 아세요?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. 음. 유통기한이 되게 길어. 요거 하면 뒤진다. 하면 <laughs> 뒤진다. 그래서 저는 자취할 때 젓갈 되게 좋아합니다.
지금 둘 다 두 공기째예요?
어, 정확하게 인분을 나누기는 힘들어서 오늘은 팀플로 가보겠습니다. 보이세요? 명란 범.
야, 야, 이거는 진짜 풍요로운 명란밥이다, 야.
<laughs>
야, 야 라면 하나만 끓여 먹어.
아, 젓가락 먹는 무슨 라면이에요. 못 먹고 잔 거 티내네.
하시나요?
아니, 해줘야 돼.
근데 젓갈이 밥도둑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하시나요?
아, 오케이. 이거 소신발언 타임 갑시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밥도둑 녀석들 몇 가지 있잖아요. 간장게장 형님들, 젓갈 형님들 고르세요. 아니면 공항도둑 셋, 셋 중에 하나 고르세요. 공항도둑, 적, 뭐, 뭐.
전 공항도둑요. 근데 내가 밥을 많이 먹어봤잖아요. 제일 쉬웠던 게 국. 국이랑 먹는 게 제일 쉬웠고요. 칼로리 소모하면서 드시는 거죠. 두 번째가 게장. 얘가 오늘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게장은 밥을 전체적으로 잘 비비면은 밥에 좀 이제 윤기도 많아지고 기름기도 많아져 슬슬 넘어간단 말이야. 이 친구는 와, 방금 명란젓 잘못 먹었는데 이게 한쪽이 마비가 되네. 너무 짜서. <laughs> 어? 거의 다 먹었네? 너가 먹으면 돼.
I don't speak Korean.
동생 이름이 재성이 됐나?
음.
응. 왜 그래?
명란이랑 육개장이랑 콜라보레이션이 어지고 저리고. 야, 범아 이거 지린다 진짜. 너 울걸? 야야야야. 어머 어머.
음.
지리지 오지지.
안 짜요 근데? 그렇게 먹으면? 안 짜?
좀 짜다.
명란을
야, 명란이, 야, 경범아, 어, 명란 진짜 조금 넣는 거다.
그래서 명란을 요렇게 저 계속 요렇게 먹고 있었거든요.
야, 미친놈아, 야.
근데 명란 두 줄을 먹었어.
야, 너 오늘 너 오줌 파랗게 나와.
아, 왜 짠지 알겠네.
음.
혼심이 왜 파랗게 나와요?
너무 짜서. 야, 그것도 많은 거 아니냐, 범아?
저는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좀 로망이라 가지고.
음. 야, 이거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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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
라면이랑 잘 어울리네.
야, 야, 먼지가 이만큼 묻었는데, 야, 미친놈아. 야, 네가 봐도 너무했지? 야. 와, 물티슈 닦았는데 검은 게 나와.
지금 요 그릇까지 한번 먹읍시다. 요건 포기하지 말고 솔직히.
면만 네가 좀 먹고 밥만 안 먹으려고.
왜요? 어, 고맙다. 같이 먹자 했어.
아니 근데 지금 내가 안에다 명란을 넣었거든요. 명란 국물 맛이 날 것 같아 왠지.
맛있네?
뭔가 맛있지 않냐?
어, 고소한데?
면발하고 밥하고 같이 이렇게 섞어 먹으면 그때 기분 좋아. 어? 근데 명란까지 섞여 있네?
아, 배부르다. 배부르.
그럼 지금 얼마나 먹은 거예요, 혼자서?
저는 네 공기하고 이제 이거 좀 더 먹고 있거든요. 세 공기, 두 공기인가?
전 네 공기.
원래 벌써 네 공기 아니면 진짜 그만큼 머리 뽑아버려야 돼.
세 공기요. 세 공기.
아, 포기하겠습니다. 포기!
팀브.
자, 오늘 삼 대째 보령쌀 강경 젓갈 협동조합에서 보증한 다양한 종류의 젓갈과 함께 이제 저희가 오늘 또 한솥하기 도전해봤는데, 사실 오늘은 한솥이 끝내겠다 보다는 또 이런 제품들이 있으니까 좀 알리고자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아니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사실 지금 저희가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사회적 가치의 의미를 띠는 행동이자 프로젝트인 거잖아요. 근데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저희랑 같이 동참을 하신 거나 다름없거든요.
말 잘하네.
네.
사람 다 속겠다.
네. <laughs> 네.
맞습니다. 세상에는 이제 다양하고 이제 마케팅을 하지 못하지만 제품이 좋은 것들이 많은데, 저희가 너무 자주는 아니지만 또 이런 기회들이 있으면은 좋은 제품들을 많이 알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.
네.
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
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구독은 필수. 그리고 허망한 한 해가 갔으니 새로운 한 해를 위해서
지어낸다고 애쓴다.
허슬하는 한 해를 보내신 거예요.
갑자기 어슬 팀브 고맙습니다. 저희 집은 젓갈을 주로 먹어요. 명란은 진짜 단골이었고, 낙지는 나중에 이제 내가 젓갈 못 먹으니까 엄마가 좀 사줬고, 창란 많이 먹고, 재창이는 내가 먹을 거예요.
음, 그러니까 제 창란 말고 재창이는? 아, 존나 기술이네.
바른 말.
먹을 거라니까.
좋으면서.
응?
아.
뭐 무슨?